가만히 있어봐.
십오 인분이죠.
아이고, 많이들 시켰네.
저걸 썰고. 그러니까요. 피시앤칩스 열 개, 김치 수제비 다섯 개.
어. 수제비는 가서 할 거니까 일단 내가 밑반찬 담을게.
네. 국물이 더 없네. 네. 열다섯 명, 와. 이렇게 많이 주문받은 거 진짜 처음인데.
어. 아, 무슨 파티가 있나 봐.
동네 주민들이랑 무슨 파티하려나.
어, 어,
태주랑 우혁 오빠는 갔다가 그쪽으로 바로 직접 오라고 했어요.
어. 어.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자꾸 헷갈리네. 응, 제가 넣을게요, 엄마. 무거워서. 하나. 와, 이거 갖고 나가는 것도 만만치 않은데. <laughs> 왜? 왜? 왜 엄마?
아,
왜? 왜 엄마?
아, 어쩌다 너하고 나하고 이렇게 인연이 됐나, 갑자기 웃겨서. 어머, 웃긴다 진짜.
아, 그래서 엄마, 우리 이천십칠 년도에 엄마랑 딸로 드라마에서 찍고 있다가 어쩌다가 여기 와서 지금 식당에서 일을 하고 앉아 있어요.
어머, 어떡해. 어머, 나 지금 갑자기, 어머 세상에, 사람 인연이란 게, 어우, 어떻게 어쩌다 이렇게 됐냐.
그죠? 그러니까요. 그러게 말이에요, 엄마.
아우, 아, 알아서 바깥에 내놓을게.
으쌰. 으쌰. 타세요, 엄마.
어.
으쌰. 이십일 분 걸리네. 손님들.
그러면 아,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네.
안녕하세요. 아, 한국 사람이에요.
네, 한국 사람들. 한국 분들.
안 하시는 거죠, 이게?
이제 오늘까지 끝났어요.
오늘까지였어요.
오늘까지 했어요?
네.
우와, <laughs> 저희 어제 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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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다.
아, 여행 오셨어요?
아,
아, 예, 저희 어제 여행 왔.
아, 아드님?
아.
예, 아들하고. 방송으로 잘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건강하세요.
네.
네네.
네.
엄마 무서워요?
응?
무서워요?
응, 나 앞에 못하니까.
아, 아이고, 엄마 뒤에를.
응.
이게 마지막 배달이죠? 배달은. 근데 또 마지막 되니까 시간이 또 엄청 빨리 지나가네요.
음.
이거 언제 이렇게 한 오 일째 됐을 때?
음.
와, 정말 못하겠다. <laughs> 그쵸?
어. 넌 더 힘들었을 거야. 나는 늘 주방에서 살잖아.
그쵸, 엄마는.
그래도 힘든데. 야, 이건 어디야?
삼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다 왔네요?
어, 다 왔네.
어. 여기 집들이 이렇게 다 모여있네요.
응.
여긴가 본데요?
어머, 여기야.
으쌰, 도착. 내리십시오.
Hello. Hello.
Hello.
아, delivery.
Hello, here comes the food.
오케이, 오케이.
Wow.
Wow.
Very beautiful house. Okay.
오. 오, beautiful house. Yeah. How are you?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Nice to see you again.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How are you? 오.
Hello, hello.
아니, 오늘 무슨 파티 있어요?
Yes, we're having a party.
We're having a party and we didn't have enough food. That's all family. All family here.
All family?
Yes, every house here, all family.
Every four. 아, 다 다 집이.
어머, 다 친척이래?
Every house here, brother, sister, auntie, uncle, every house.
아, 재밌겠네.
오, 여기는 형님.
여기야?
여긴 것 같은데요? 네, 여기에요. 여기 오른쪽.
뭐야? 여기 대박이다.
형님, view. 와.
차가 엄청 많아. 어, 이쪽인가 봐.
우와. 이 몸.
Wow.
이야.
어, 선생님 계시네? 선생님 나가 계시네?
대박, 대박, 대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저희 왔습니다.
어, 때맞춰 왔다.
우와.
이 차에서 짐 좀 빼.
누나!
Welcome back.
안녕하세요.
아, 어, 안녕하세요.
아, hello.
Happy day.
Nice to meet you.
와.
이런 식당이 어딨어?
어.
Nice view.
이렇게 좋은.
Oh, thank you. Thank you.
와.
Family property.
패밀리 빌리지.
Yes.
와.
Yes. Inda.
인다.
Inda family. My grandfather.
아, really?
My grandfather. Yeah.
Grandfather.
여기 길 이름이, 주소 이름이 인다예요.
아.
그 할아버지 이름까지 따갖고 이 길 자체가 이름인 거야.
그 할아버지 땅이 많은가 보다.
그런가 보다. 아니, 땅 자체가 어, 땅 자체가.
내 꿈이야. 내 소원이야. 이게 내 소원이야.
어.
온 가족들 이렇게 딱.
아, 그래.
예.
일을 무슨 일 하시나?
What is your job?
My job, I met you when I met you yesterday.
Yeah.
So my job, I'm the at the Port Authority of Guam, the port.
Executive director, the head man.
And then you and then you sang for Miss You sang for Missus Hong at the lunch.
boss, boss man.
아.
You remember?
이분이 현장에 오셔서 식사를 하셨어요. 레스토랑에 와서.
어. 선생님 그 지인이랑 오셨던 분.
네. 그 누구시죠?
아, 전 회장님.
예.
어.
지인이랑 오셨던 분.
아니 근데 다른 여자랑 왔는데 와이프 말고.
Yeah, my wife's coming. She's coming.
지금 오고 있대요.
She's coming.
아, 와이프 아니래?
아니시래요.
Family,
No, no, no.
큰일 날.
Cousin and neighbor.
어, 맞아요.
오케이, 다행이다.
Yeah.
No, no, no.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물론 괜찮아요.
오케이.
이거 다 풀게요, 누나.
다 풀르고 세팅. Do you like Korean food?
We love Korean food.
Very, very lucky.
Yeah.
오케이.
십오 인분이야. 여기에 가자미 칩스 열다섯 개 있고 소스 여기 있어.
네.
그 하나는 거기다 놓고 하나는 여기다.
네.
We're very hungry.
Very hungry.
어, 요거 잡아.
쫄깃쫄깃.
어, 넣어서.
진짜 맛있겠다.
And Korean 수제비.
Ah.
Name 수제비.
Can you try this?
If you want.
Try it.
Yeah. Left.
Thin, very, very thin.
One more.
어, 잘하시는데.
We are always blessed, Mister Rory.
Just kidding. Kidding what? Paris.
Mmm, look at that.
Yeah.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Wow.
가자미.
Oh, wow.
What a feast.
This is, uh, Flat fish. Yesterday ate
Yeah, yeah, 맛있어요.
Mm.
It's a flat, with the sauce.
flat fish This is uh, cucumber.
Pickles. Kimchi.
Yes. Korean style pickle. Yeah.
I love.
I make.
I love.
Ah, really?
I love.
반찬.
And I like spicy.
Ah, oh, very good.
구독, 좋아요, 딸랑딸랑 알림 설정.
다 같이.
절대광!
즐겨봐 e채널.